세기의 대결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숨죽여 지켜본 한일 야구의 자존심이 걸린 맞대결. 그리고 그 승부는 단 한 개의 공으로 끝났습니다. 첫 타석, 초구, 이정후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오타니의 강속구를 그대로 받아쳐 경기장을 침묵시키는 거대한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일본 열도는 충격의 도가니에 빠졌고 미국 언론마저 패닉에 휩싸였습니다. 오늘 한일 최고 스타의 맞대결이 어떻게 단 일 구 만에 초토화되었는지 그 모든 것을 분석합니다. 오늘 경기는 단순한 한 경기 그 이상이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투타 겸업 선수로 불리는 오타니 슈헤이와 바람의 손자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한국과 메이저리그 양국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는 이정후 선수의 역사적인 첫 맞대결이었기 때문입니다. 오타니 선수는 엘에이 다저스의 선발 투수로 마운드에 올랐고 이정후 선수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리드오프로 선발 출전하며 그야말로 꿈의 대결. 세계 야구 팬들이 숨죽이며 지켜보는 전설적인 순간이 예고되었습니다. 경기 시작 전부터 다저스타디움 주변은 물론 온라인과 방송 매체를 통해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야구 팬들뿐 아니라 스포츠 팬 전체의 관심이 이 한 장면에 쏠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일 회 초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선두타자로 이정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다저스타디움이 일순간 숨을 멈춘 듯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타석에는 이정후, 마운드에는 오타니. 두 선수는 마치 서로의 존재만을 바라보듯 순수한 집중력으로 서로를 향해 서 있었습니다. 오타니 선수는 냉정한 표정으로 모자를 고쳐 쓰고는 메이저리그 최고의 무기 중 하나로 평가받는 시속 백 마일에 육박하는 강속구를 준비했습니다. 그 강속구로 이정후 선수의 배트를 압도하겠다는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는 마치 얼음처럼 침착하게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투수를 응시했습니다. 그의 눈빛에서는 흔들림 하나 없었고 그는 마치 이 순간을 오래 기다려온 사람처럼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첫 투구가 이뤄졌습니다. 오타니 선수의 강속구가 빠르게 포수 밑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정후 선수는 그 초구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망설임 없이 휘두른 그의 배트는 정확히 공을 가격했고 곧 이어 타구는 굉음을 내며 날아가 좌측 담장을 시원하게 넘겨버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홈런이 아니었습니다. 메이저리그 팬들, 그리고 일본과 한국 양국의 스포츠계 전체를 뒤흔든 역사적인 한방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오타니 선수의 초구를 그대로 받아쳐 리드오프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장면이 연출된 순간 다저 스타디움 전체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정적에 빠졌습니다. 수만 명의 관중들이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중계진은 충격으로 목소리가 갈라졌고 일부 해설진은 말문을 닫은 채 멍하니 화면만 바라보았습니다. 오타니 선수는 표정에서 당혹스러움이 뚜렷하게 드러났고 마운드 위에서 고개를 숙인 채 한참 동안 감정을 추스르지 못했습니다. 메이저리그 데뷔 이후 오타니 선수가 초구에 홈런을 허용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으며 그 상대가 홈런 타자가 아닌 리드오프 타자였다는 점에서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홈런은 단순히 한 점을 얻는 것이 아니라 경기 전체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특히 다저스 선수들의 분위기는 급격히 가라앉았고 벤치에는 침묵이 감돌았습니다. 오타니 선수는 이례적으로 감정을 숨기지 못하며 마운드에서 손을 턱에 올리고 깊은 한숨을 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모습에서 평소 철두철미하던 오타니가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더욱 인상적인 장면은 다저스의 감독 반응이었습니다. 홈런 직후 그는 한동안 멍하니 그라운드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숙이고 깊은 탄식을 내뱉었습니다. 그 표정에서는 당혹감, 실망, 분노, 그리고 절망이 뒤섞인 감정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현지 중계진은 다저스 감독의 멘탈이 붕괴된 것 같다. 이것은 다저스의 엄청난 타격이다 라는 평가를 내리며 충격을 실시간으로 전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다저스 감독은 오타니의 초구에 대해 완벽한 공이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공을 홈런으로 만들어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충격적입니다 라고 말하며 이정후 선수의 타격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오타니 선수 역시 경기 후 고개를 떨군 채 말이 없었으며 일본 기자들의 질문에도 짧은 대답만을 반복했습니다. 일본 언론의 반응은 더 격렬했습니다. 일본에서 오타니 선수는 단순한 야구 선수를 넘어 국가적 영웅이자 상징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런 오타니 선수가 한국 출신의 이정후 선수에게 초구 홈런을 허용했다는 사실은 일본 팬들에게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일본의 주요 스포츠 신문들은 오타니, 이정후에게 충격의 초구 홈런 허용, 바람의 손자, 일본의 자존심을 무너뜨리다, 이것이 한국 야구의 현실인가 등의 자극적인 제목을 앞다투어 내보냈습니다. 야후 재팬 실시간 검색어에는 이정후, 오타니 홈런, 한국 선수 홈런 등이 상위권에 오르며 엄청난 관심을 끌었습니다. 일본의 주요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 플랫폼에서는 이정후 선수의 홈런 영상이 빠르게 퍼졌고 수천 개의 댓글이 달리며 열띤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일본 야구 팬들 사이에서는 오타니에 대한 실망과 이정후에 대한 경애가 교차했고 일부 팬들은 이정후는 단순한 아시아 선수가 아니다. 이미 월드 클래스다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날의 홈런은 단순히 한 경기에서의 기록이 아니라 야구 역사에서 두고두고 회자될 전설적인 순간이 되었습니다. 오타니라는 절대 강자에게 가장 완벽하다고 평가받는 초구를 받아쳐 홈런을 만들어낸 이정후 선수의 타격은 그야말로 메이저리그의 서사를 다시 쓴 사건이었습니다. 이날 이후 이정후라는 이름은 미국, 한국, 일본을 넘어 전 세계 야구계에 깊은 인상을 남기며 메이저리그의 진정한 스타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많은 야구 전문가들은 이정후 선수가 이번 시즌을 기점으로 장기적으로 메이저리그 역사에 길이 남을 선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의 꾸준함과 성실함, 뛰어난 기량은 그를 더욱 위대한 선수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야구 외적인 부분에서도 모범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며 후배 선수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기쁨을 넘어서 한국 야구 전체에 큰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는 수많은 어린 야구 선수들에게 꿈과 용기를 심어주며 한국 야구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야구 팬들은 그의 매타석을 지켜보며 새로운 역사의 순간을 목격하고 있으며 그의 활약은 계속해서 팬들에게 큰 즐거움과 감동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 이정후 선수가 또 어떤 놀라운 장면을 만들어 낼지 기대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는 아직 성장 중이며 매 경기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그의 눈부신 야구 인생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정후 선수의 다음 경기도 꼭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승부는 스코어보드에 기록된 일 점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것은 심리전의 완벽한 승리이자 이정후라는 이름이 오타니에게 그리고 일본 야구계 전체에 어떤 의미로 기억될지를 결정한 한방이었습니다. 이 충격적인 명장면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계속될 두 천재의 맞대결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이 역사적인 순간을 친구들에게도 공유하여 함께 전율을 느껴보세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